치매 예방에 좋은 음식. 치매는 나이가 들수록 노인들 사이에 흔히 발병하는 질병입니다. 하지만 올바른 식습관을 통해 치매를 예방할 수 있다고 학계에서 말합니다. 치매 예방에 좋은 음식으로는 고지방과 당분이 적은 식품들이 추천됩니다. 신선한 채소와 과일은 항산화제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뇌 기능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또한 오메가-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과 견과류 또한 뇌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입니다. 음식뿐만 아니라 적절한 수면과 꾸준한 운동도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으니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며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한 식단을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. 1. 신선한 과일과 채소. 신선한 과일과 채소는 항산화 물질과 영양소가 풍부하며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특히 녹색 잎채소, 베리류 과일, 블루베리, 딸기 등, 오렌지, 당근, 브로콜리 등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2. 어류. 오메가-3 지방산이 풍부한 어류, 연어, 참치, 고등어 등은 뇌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메가-3 지방산은 뇌 기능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. 3. 견과류. 아몬드, 호두, 캐슈너트 등의 견과류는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. 특히 비타민 E와 영양소인 콜린은 뇌 기능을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4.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. 곡물, 콩, 채소 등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은 소화를 돕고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는 뇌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5. 올리브 오일. 올리브 오일은 건강한 지방을 포함하고 있으며 뇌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식사에 사용하는 식용유로 올리브 오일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. 좋은 식품 드시고 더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